노랑땡땡이 잘 먹네요. 노랑땡땡이.
옆에.
오케이. 아, 다 정신없다. 15!
Attack! Game over. Attack! Game over.
안녕하세요, 풍락입니다. 네, 어제 하루 한치 낚시를 하고 또 오늘이 이틀째입니다. 네, 거의 같은 포인트로 거제 바이킹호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네, 바로 어제 낚시를 했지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한치 낚시이기에 정말 감히 예상조차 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어제 대략 한 50개 정도를 했기 때문에 오늘도 약간의 기대를 가져봅니다. 네, 그래도 부산 쪽에서 마릿수를 보여주고 있어서 결국 부산과 거제 그리고 대마도의 중간 사이 대한해협에 포인트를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왔었던 분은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히트했던 에기들 우측 상단에 표시를 하고 한치 낚시에 대한 전반적인 운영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그럼 거제도에서의 2일차 한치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거치로드는 모차르트 8초 이카메탈 2, 액션로드는 모차르트 그리노스 오모리그 전용대를 사용하였고요. 릴은 아부가르시아와 바낙스를 사용했습니다. 거제 지세포항에서 출발해서 부산과 대마도의 중간 어느 지점에 포인트를 했고요. 산물이었고 수온은 실제 21도였습니다. 이용선사는 거제 해담 바이킹 피싱에 바이킹호를 탔고요. 977톤 22명이고 거제 지세포항에서 출발하고 자리는 16석 추첨입니다. 네, 시작은 역시 오모리그 한 대와 거치로드 한 대, 이카메탈 포함 3단입니다. 네, 초저녁 집어가 되기 전 역시 요조리 삼봉에기가 힘을 발휘했습니다. 16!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삼봉 에기가 잘 먹힐 때가 있고 일반 에기나 스테가 잘 먹힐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순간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15,
하루에도 여러 번 패턴이 바뀝니다. 갑자기 삼봉이 먹히다가 안 먹히고 여러 가지 패턴들이 나오게 됩니다. 낚시 초반 집어가 되지 않아서 그런지 사악한 입질에 지금 액션 후에 지금 계속 오랫동안 wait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한 바가 있는데 입질이 예민할 때는 계속되는 어떤 액션보다 지금처럼 액션 뒤에 스테이가 아닌 오랜 wait를 하는 겁니다.
15,
그러면서 깔짝거리는 입질을 받아내는 거죠.
15.
밑에 한치가 있다면 정말 살짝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하는 게 아주 미약하게 손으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초반 아직 요주리 보라 삼봉이 힘을 발휘하고 있네요. 불과 하루 전 어제의 패턴은 이카메탈 3단에서도 잘 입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자, 오늘은 거치로드의 이카메탈 3단 채비에 전혀 입질을 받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거치로드도 똑같이 오모리그 채비로 변경을 했습니다. 자, 내가 히트하는 에기나 주변 에기에서 이제 요주리 삼봉이 지금 나오지 않는 걸로 보이면 즉시 지금처럼 에기나 스테로 다시 바꾸셔야 됩니다. 끝까지 시작부터 끝까지 주구장창 요주리로 삼봉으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크게 에기의 패턴을 크게 보면 삼봉이냐 일반 에기냐 스테냐, 이것을 그때그때 따라서 파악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저 에기통에 대략 한 140개, 150개 정도의 에기를 가지고 출조를 합니다. 어쩔 수 없는 한치는 총알 전쟁이죠. 당일 의외로 예상치 못하게 연타를 계속했던 핫핑크 에기입니다. 어떤 에기가 더 잘 먹힐지 도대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총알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자, 어느 정도 바구니에 한치가 쌓이면 배 집어등 때문에 저같이 뭐 선수에 있는 분들은 특히 더 애써 잡은 한치가 마르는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얼른 포장해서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되겠죠.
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계속 막 흔드는 액션보다는 예민할 땐 이렇게 한번 액션을 주고, 자, 깔딱한 어떠한 뭐 느낌이 올 때까지 자, wait를 하는 것입니다.
17!
네, 물론 그것도 패턴이 있습니다. 어떤 날은 액션에 바로바로 많이 반응을 하는 때가 있고, 제가 언급해드린 대로 로드를 들고 가만히 있을 때 반응하는 그런 패턴도 있습니다.
17! 15!
한치낚시는 끊임없이 밤새도록 어떤 그 패턴을 찾는 것입니다. 액션에 반응을 하는지, 어떤 스테이에 반응을 하는지, 또 어떤 에기에 반응을 하는지, 삼봉에 반응을 하는지 끊임없이 패턴을 찾아내야 됩니다.
15! 오,
이 hot pink 에기만 해도 어제 재미를 보지 못했었는데 오늘 의외로 아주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어우, 뚱땡이. 좋습니다, 뚱땡이. 뚱땡이, 뚱땡이. 어우, 쏘는 거 보소.
그래도 거치로드에 삼봉이 더 유리할 것 같아서 삼봉 계속 끼워놨는데, 자, 초리 끝을 잘 보십시오. 당일 패턴은 거치로드에는 거의 입질이 별로 없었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들어왔다. 아, 뭐야. 아, 있다.
어쩌다 한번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17!
불과 하루 전 어제는 이카메탈 3단 채비에, 그리고 새벽이 아닌 초저녁에 많은 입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 오늘은 전혀 다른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뭔데 이렇게 안 올라와, 이거? 뚱땡이구나.
당일 몇 번 들어오지 않은 거치로드 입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 이카메탈 채비에서 오모리그 채비로 거치로드도 바꿔놨었는데요.
15!
만일 다른 분들이 이카메탈에서 또 더 입질을 받았다면 채비를 다시 이카메탈 3단으로 변경을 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계속되는 히트 장면을 통해서 우측에 에기 표시를, 히트했던 에기 표시를 해두었으니까 연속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표시되는 에기에 관심을 잘 가지시고
아이고, 거치 처음 나왔네.
혹시 내가 빠진 것이 있다면 준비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물론 여기에 표시되는 에기만 좋은 에기란 뜻은 절대 아닙니다. 당일 이런 에기들의 히트, 입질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 뿐인 것이죠.
오징어네. 예? 오징어? 왜 갈치다. 워메. 16 갈치!
자, 노랑땡땡이, 이게 어느 회사 제품이든 브랜드는 상관이 없습니다. 모양도 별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빨간 머리에 노란 몸뚱이에 점이, 노란 점이나 빨간 점이 있다면 그냥 다 먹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징어다. 노랑땡땡이 잘 먹네요, 노랑땡땡이.
올해 제가 처음 만난 에기인데요.
아, 정신없다.
오적의 고등어 에기,
15!
상당한 히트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노랑땡땡이, 노랑땡땡이.
몇 번 하진 않았지만 올해 그래도 역시 노랑땡땡이와 오적의 고등어, 절대 빠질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에기입니다.
3년 타 했어, 노랑땡땡이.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게 데스페라도인가?
네, 당일도 전날과 같이 50여 수, 48수를 했는데 그렇게 큰 대박은 맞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젠가 한번 맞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씨알이 왜 이래, 이거? 작은 어구미 들어왔나 보네.
당일 80에서 90수 정도 하신 분이 장원이셨고요. 역시 평균은 40, 50수가 평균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감합니다.